국무총리 후보자의 도덕성. 특히나 이제 전업주부인 어좀 배우자 최하영 씨 재산이 십 년 사이 십이억이나 증가해서 두 배 증가했더라고요. 배우자의 작품이 수천만 원대 가격에 그림이 판매됐는데 이게 뭐 한덕수 프리미엄이 붙은 게 아니냐 이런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답변을, 답변을 드릴까요?
본인 전공과, 아니 제 얘기 들어보세요. 그냥 전공과 무관한 서양 그림이 주로 판매됐는데 이거 거의 뭐 취미생활로 한 것 같은데, 어? 후보자님, 이 서양화 쪽에 프로 작가입니까? 아마추어 작가입니까? 다, 단, 단답형으로 하세요. 프로 작가입니까?
거의, 거의 프로입니다.
거의 프로다.
네.
프로는 아니고 거의 프로다.
왜냐하면 독자적인 무슨 회사를 가지고 있거나 독자적인 아틀리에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는 자 보세요.
우선 제 배우자는 대학교 삼 학년 천구백육십구 년에 대한민국 산업디자인전에 출품을 해가지고 국회의장상을 받았습니다. 이 등입니다. 상금 삼십만 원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 그 전시회에 와가지고 이거는 인삼을 수출하는 거니까 전매청이 좀 사주고 그 다음 홍삼도 좀 하도록 해라. 이래가지고 백만 원에 팔고 전매청으로부터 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이니까 굉장히 옛날이죠. 그 다음에 홍삼을 제출해가지고 또다시 국회의장상을 받았습니다. 집사람은 제가 공직에 있을 때는 단 한 번도 전시회를 하지 않았습니다.
국무총리로서 퇴임 후에 그 경력을 바탕으로 김앤장에 들어가서 어, 고문이라는 직책을 달고 그 대가로 다수의 국민들은 평생 만져보지도 못할 이십억 원의 보수를 받으셨습니다. 또한 공직생활로 쌓은 전문성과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로펌 고객들에게 자문을 하고 고액의 보수를 받았던 분께서 다시 공직으로 돌아오신다는 것은 심각한 이해충돌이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앞서 제가 지적하신 이런 민간과 공직을 오가는 회전문 인사 매우 부적절하다는 지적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저는 그, 그러한 국민의 눈높이에 대해서 좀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 이 공적인 이러한 그 여러 직책에서 경험과 능력을 쌓은 사람들이 민간 쪽에 가서 그것이 에, 일종의 이해충돌이 아니고 또 전관예우가 아니고 정말 국가를 위해서 좀 더 도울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저는 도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앤장에 가는 하나의 목적은 제가 이제까지 해외의 투자를 유치하고 우리 경제를 설명하고 소위 그 공공 외교를 하던 것에서 크게 다르지 않다 이렇게 봤습니다. 또 제 자신 행동이 그러한 개인적인 특정 케이스에 관여가 됐거나 이런 것들이 한 건도 없었기 때문에 예, 또 그걸 위해서 저희, 제가 저희 후배인 공무원들한테 단 한 건도 전화를 하거나 어, 부탁을 한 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전관예우 문제라든지 이해 충돌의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저는 전혀 그 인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답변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김앤장 후보께 이십억의 고액의 고문료를 주면서 그것보다 수십 배의 매출을 김앤장 올릴 수 있는 겁니다. 왜? 후보자님과 같은 분이 김앤장의 얼굴마담으로 있기 때문에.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제가 얼굴마담 노릇을 하지 않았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얼굴마담을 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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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렇습니다.
저는.
얼굴마담이라는 거는 원래 얼굴만 있지 손발이 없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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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러면은 자, 보시죠.
아니,